어제부터 장맛비가 촉촉하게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아침까지 비가 내리다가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후에는 충남 북부를 중심으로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 북부 오 밀리미터, 대전과 세종 남부 사십 밀리미터로 지역별로 강수량 차이가 다소 있겠습니다. 대전은 현재 십팔 점 육 도, 한낮에 이십오 도로 기온은 어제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생활정보입니다. 메르스의 영향으로 폐렴에 대한 관심도 부쩍 높아진 요즘인데요. 오늘은 폐를 튼튼하게 만드는 음식 알아봅니다. 먼저 도라지에 들어있는 사포닌과 이눌린 성분은 폐와 기관지를 강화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생채로 먹어도 또 데쳐서 나물로 먹어도 모두 좋고요. 다음으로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성분은 체내 유해산소를 감소시켜 폐 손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라이코펜은 특히 기름과 같이 먹어야 체내 흡수율이 높아져서 올리브오일 등에 버무리거나 볶아 먹는 게 좋다고 하네요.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아침 기온 대전 십구 도, 세종 십팔 도, 낮 기온은 이십오 도로 기온은 어제와 비슷한 수준이겠습니다. 충남 북부는 아침에 십팔에서 십구 도, 낮 기온 이십오 도 예상됩니다. 충남 남부의 아침 기온 십팔에서 이십 도, 낮 기온 이십오 도에 머물겠고 바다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네, 내일도 아침 한때 비가 내리다가 대부분 지역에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대전은 아침에 이십 도, 한낮에 이십칠 도로 비가 그치면서 기온도 함께 오르겠습니다. 일요일 오후부터 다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월요일까지 내리겠고요. 일요일을 제외하면 낮 기온 삼십 도를 웃돌아 더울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